말을 우리가 사용합니다. 어, 신세대와 구세대의 어떤 여러 가지 차이점을 말할 때 세대 차이라는 말을 합니다. 극심한 세대 차이를 보이는 것 가운데 하나가 인터넷 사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이제 사적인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이제 손녀가 이제 주말에 오는데 처음에 올 때는 그야말로 할아버지가 좋아서 죽겠다 이런 식의 반응을 보입니다. 근데 그것도 잠시입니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 결국 할아버지가 가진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유튜브에 들어가 가지고는 동영상, 동, 동영상 찾아보는 것이 할아버지보다 더 좋은 겁니다. 세대 차이를 보이는 것 가운데 하나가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저도 할아버지이지만 저보다 더 연세가 되신 할아버지 할머니의 이야기를 간혹 티비에서 보는데요. 이런 말들을 합니다. 평생을 사랑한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다. 이런 말씀들을 자주 하십니다. 사적인 자리에서도 사랑을 표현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 화면에 나타나는 모습을 보면 할아버지는 앞장서서 걸어가고 할머니는 멀리 뒤떨어져서 따라가는 것이 할아버지 할머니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요즘 젊은 세대들은 어떤가 그런 이야기입니다. 물론 다 그렇지는 않지만 많은 젊은이들이 그야말로 장소를 가리지도 않고 공적인 자리에서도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도 눈을 의식하지 않고 사랑을 표현하는 젊은이들이 있습니다. 그럼 이제 구세대들은 그것을 보면서 속에서 열이 올라오면서 갈등하는 겁니다. 이거 눈 감아줘야 하는가, 아니면 야단을 쳐야 하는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좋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에 있어서도 마찬가지고 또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는 것을 우리는 무엇을 보고 알 수 있는가, 이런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말로 표현하는 것으로 충분한 것인지, 이제 오늘 말씀 보시면은요, 예수님을 사랑하는가 여부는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가 여부로 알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십오 절 보시면은요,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이십일 절에는요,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 자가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이다. 따라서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자라면 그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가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이지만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이제 오월에 이제 무슨 뭐 어버이날도 있고 또 스승의 날도 있는데요. 누가 부모님을 사랑하고 누가 스승을 사랑하는 사람인가 하는 것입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지키지 않으면선 스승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청개구리처럼 부모님의 말씀을 따르지도 않으면선 부모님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그럴 수 없다는 것이고 그것은 거짓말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스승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스승의 가르침을 지킬 것이고 부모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부모님의 말씀을 따를 것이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는 예수님의 계명을 지킨다는 말씀입니다. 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래서 순종이 결국 사랑을 확증한다는 뜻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경우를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진실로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것은 예수님의 순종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인데요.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 뜻에 철저하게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를 얼마나 사랑하셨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들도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한다면 예수님 계명에 순종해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지켜야 할 하나님의 뜻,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계명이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요. 첫 번째는 십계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제 십계명은 구약이고 또 율법이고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지킬 필요가 없다 이렇게 이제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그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마르틴 루터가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책이 있는데 그 책이 바로 소교리 문답서라는 책입니다. 이 소교리 문답서를 보면 가장 먼저 나오는 내용이 무언가면 바로 십계명의 말씀입니다. 물론 그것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것은 시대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지만 그러나 그 근본 정신은 동일한 것이고 오늘 그리스도인들도 마땅히 지켜야 할 계명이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제 그 십계명을 어떻게 해석하셨는가 하는 것인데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칠 절에서 사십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계명 중에 계명이 무엇일까? 모든 율법과 예언서의 골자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이 계명을 지켜야 합니다. 근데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마땅히 이 계명을 지켜야 하는데 그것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점에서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 있게 자신 있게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인간의 관계 가운데도요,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있고 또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있고 또 형제들 간의 관계가 있는데 이 관계는 마땅히 우리가 사랑해야 할 그런 관계들입니다. 그런데 마땅히 사랑해야 할 남편과 아내, 또 부모와 자녀, 형제들이 정말로 사랑하면서 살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하는가 하면 내 가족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그 대답의 하나로 십육 절 말씀인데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예수님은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셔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있게 하시겠다, 그렇게 약속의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다른 보혜사란 다름이 아니라 성령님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그 보혜사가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인데요. 보혜사라는 말에는 다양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위로하는 자와 변호하는 자라는 의미도 있어서 성령님은 누구신가 하면 우리를 위로하시는 자이고 또 우리를 변호하시는 자이다. 또 보혜사라는 말에는 돕는 자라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누구신가 하면 바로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어리석기도 하고 우리 인간은 연약하기도 하시기, 하기 때문에 그 어리석음과, 어리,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아시고 성령님께서 도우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 대표적인 이제 문제가 무엇인가 하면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성경이 진리와 생명의 말씀이라고 받아들이는 것, 이것이 그렇게 인간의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많은 경우에는 성경책도 다른 책과 다를 것이 없다, 성경책도 인간의 말에 불과하다, 이렇게밖에 받아들일 수가 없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그것을 생명과 진리에 이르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 이면에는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셨기 때문에 가능하게 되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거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못하는 것이고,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그 뜻이 의미가 무엇인가 하는 것 제대로 깨닫지도 못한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도 기록된 성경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속에서 우리가 가야 할 생명과 진리의 길을 발견하고 깨닫는 그 모든 것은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기 때문이다, 이런 뜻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육 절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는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면 마땅히 기도할 것, 어떻게 기도하는 것조차도 모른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그래서 우리를 대신하여 간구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근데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다라는 것은 사랑이라는 차원에서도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사랑한다는 것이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마땅히 남편과 아내, 부모와 자녀, 형제들 사이에 서로 사랑해야 한다 하는 그 당위성을 모르는 사람은 세상에 아무도 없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마땅히 사랑해야 할 대상뿐만 아니라 원수마저도 사랑하라, 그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마땅히 사랑해야 할 형제도 사랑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우리가 원수를 사랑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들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사랑하는 마음을 갖다가 심어주시고 불러일으켜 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계명이지만 사랑하는 일 불가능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는요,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의 소망이 어디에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있다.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누가 우리에게 전달해 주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시면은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그 사랑을 부어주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세상에는 온갖 염려가 있고 온갖 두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도 누가 염려 없이 살고 누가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인데요. 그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한 사람들만이 염려 없이 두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특별히 이제 한국 교회에서 성령 충만이다 이런 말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 그 말이 단순하게 방언으로 기도한다는 것만을 뜻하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래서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 사람이 바로 성령 충만한 사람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인간과 인간 사이에는 많은 장벽들이 있습니다. 민족이라는 장벽도 있고 계급이라는 장벽도 있고 지역이나 이념이라는 이런 장벽들도 있습니다. 그 장벽들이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에 사랑을 갖다가 방해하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게 되면 인간 사이에 있는 그런 장벽들이 무너지기, 무너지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결국 사랑할 수 없는 대상도 사랑하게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초대교회를 보면 성령님의 역사로 나타난 결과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민족이라는 장벽도 있었고 계급이라는 장벽도 있었고 성별의 장벽도 있었지만 결국 예수님 안에서 다 무너지고 하나가 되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지금 이제 우리 시대를 보면 우리 백성들의 모습이 무엇과 같을까? 예수님께서 우리 백성들을 보고 무슨 말씀을 하실까? 성경적인 표현을 한다면 아마도 목자 없는 양과도 같다고 하실 것이고 부모를 잃은 고아와도 같다, 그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도 모르고 누구에게 도움을 청해야 할지도 모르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것은 사회를 보아도 그렇고 교회를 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에서 빛을 찾아야 할 것이고 무엇에 소망을 두어야 하는지도 모르고 여전히 우리는 세상에서 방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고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며 살아가는 것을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역사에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해야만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도 우리 가운데 온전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인생의 길을 누구의 도움도 없이 홀로 가고 있다, 그렇게 간혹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동행하고 계시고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가 필요로 할 때마다 우리를 돕고 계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의 사정을 아시고 우리를 진정으로 도우시는 분입니다. 보혜사 성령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도록 그렇게도 우리를 도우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날마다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도록 기도하면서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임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세상을 사랑하셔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어 주시고 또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또 이제는 하나님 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어 주셔서 날마다 저희를 진리 가운데로 또 생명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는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늘 기도하는 것은 믿음으로 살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아갈 때마다 우리와 함께 계신 성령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 우리 삶에서 오는 여러 가지 또 염려들, 여러 가지 두려움들 이기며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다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